자, 얘들아, 이거는 별표도 쳐놓고 되게 뭐 유명한 문제고 RPM의 시험 꼭에도 있는 문제고. 얘들아, 너희가 이런 경험은 있어. 아니, 곡선으로 둘러싸인 걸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야? 직접 구할 순 없잖아. 분명히 얘들아 적당히 얘들아 뚝 잘라가지고 잘 붙여주면 다각형이 될 것이다. 맞니 얘들아? 이거 뭐 중3 때 2차에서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곡선 부분을 잘 잘라서 좀 블록 맞추기 하면 너희가 얘들아 이쁘게 될 것이단데, 이 문제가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얘들아 무리함수랑 2차 함수 절반은 반쪽은 서로 역함수 관계야. 너희가 얘들아 x가 0보다 크다 작다 구간이 나뉘어 있는데 y는 루트 x랑 y는 x제곱이 얘들아 같이 등장했단 말이야. Y는 x제곱이 전체적으로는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겠지만 y는 x제곱이라는 게 얘들아 0보다 뭐 할 때야? 0보다 작을 때만. 0보다 작을 때만은 감소함수니까 뭐가 존재할 거야? 역함수가 존재할 거야. 그럼 역함수, 아니 이거 역함수는 x랑 y랑 자리 바꾸니까 너희가 이제 이렇게 돼서 y가 이거 잘 들어? 이? 루트 x일 수도 있고 y가 마이너스 루트 x일 수도 있어. 야, 근데 내가 역함수, 합성함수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게 뭐야? 범위잖아. 맞냐 얘들아? 너희가 얘들아 지금 이 y는 x제곱이라는 함수의 정의역은 이거고 치역은 0보다 크다야. 그럼 요 치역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이 치역은 역함수에서의 뭐가 돼? 정의역이 돼. 역함수에서 정의역? 당연히 x가 0보다 커야지. 원래 함수에 얘들아 뭐가 정의역이 역함수에서 뭐가 돼? 치역. 야, 원래 게 0보다 작으니까 역함수 치역도 0보다 작아야 될 거 아니야. 0보다 작으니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당연히 오른쪽이야. 루트 덩어리가 양수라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뭐가 되니까? 음수가 되니까. 이거 알겠냐 얘들아? 이거 되게 중요해. 특히 이번 시험 범위인 친구들 되게 중요해. 그래서 원래 얘들아 이 y는 x제곱의 역함수가 y는 x에 대칭이 돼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 그래프, 요 그래프는 어떤 거야? 역함수 그래프를 또 누구 축에 대칭한 거야? x축에 대칭을 한 거잖아. y 부호 바꾼 거잖아. 거창하게 설명했지만 너희는 보자마자 오, 이거는 야, 이거 역함수 구한 다음에 x축에 대칭한 거네 라는 게 보자마자 보여야 돼 얘들아. 한 3초 보여야지 돼. 훈련해야 된다고 얘들아. 내일이 시험은 아니잖아. 시간 남았을 때 훈련해야지 된다고.
그래서 얘들아 지금 이 기하학적으로 얘들아 어떻게 대칭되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기도 하고, 이렇게 얘들아 너희가 엄밀하게 해야 우리가 얘들아 요 모양이지. 요 2차 함수 요 모양이 대칭돼가지고 얘들아 두 번 대칭된 거 y는 x 대칭에 x축까지 대칭한 거잖아. 합동이다. 물론 시험 때는 뭐 빨리 풀고 싶으면 똑같이 생겼으면 합동이지 뭐, 그지? 맞아 얘들아, 그렇게 풀 수는 있겠지만 왜 두 그래프가 합동인지를 너희가 정확하게 알아줬으면 좋겠고, 너희가 파악을 할 때 얘들아 a가 마이너스 2,4거든. 그럼 원래 마이너스 2,4가 y는 x에 대해 대칭돼서 역함수가 되면 이렇게 돼. 근데 얘가 x축에 대칭된 거니까 얘들아 뭐가 된 거야? 4,2가 된 거잖아. 맞아 얘들아? 그러니까 아 b라는 점은 원래 진짜로 2차 함수가 y는 x 대칭된 후 x축에 대칭이 되듯이, 맞냐 얘들아? 너희가 마찬가지로 아 b라는 점은 a가 y는 x에 대칭이 된 다음에 x축에 대칭이 된 거구나. 그러니까 얘들아 너희가 잘 봐봐 얘들아. 내가 좀 진하게 얘들아 좀 그려볼 수 있도록 할게. 여기서 얘들아 이렇게 연두색 모양과 딱 요 모양과 얘들아 요 모양과 딱 얘들아 요 보라색 모양 있지 얘들아, 핑크색 요만큼 모양이 정확하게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합동이 되겠구나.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이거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 있고, 직선의 방정식은 뭐 안 줘도 우리가 구했을 텐데 그지? 두 점을 알고 있으니까 너희가 얘들아 어둡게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뭐 이런 이야기가 좀 되는 거야. 그럼 너희가 얘들아 뭐 블록을 잘라서 얘들아 붙이는 건 사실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뭐시냐 얘들아 잘라 붙이는 것들이 좀 있겠지만은 어디를 어떻게 얘들아 잘라서 붙일지는 사실 뭐 니네가 좀 뭐 하기 나름인 것 같아 얘들아. 자 그럼 얘들아 한 30초 정도 바라봐봐. 너희가 얘들아 내가 그리기 전에 어디를 어떻게 얘들아 잘라서 붙일지 붙여주면 얘들아 너희가 이제 좀 다각형으로 문제를 얘들아 풀 수 있을지 한번 그 펜 들고서 뭐 화면 보고서 얘들아 상상을 해봐. 얘들아 펜 들고 푸는 건 나중에 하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봐봐 얘들아. 지금 좀 나름 얘들아 상상을 좀 했나 얘들아? 나름 이게 꽤 어려워. 너희가 만약에 얘들아 이런 식으로 얘들아 이만큼을 색칠을 하게 돼서 붙이게 되면 이거 뚝 떼어가지고 붙이면 얘가 이렇게 좀 휘어가지고 이렇게 얘들아 색칠이 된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 점의 좌표를 따로 구해줘야지 돼.
y절편이 몇이니까 얘들아 y절편이. 얘들아 y절편이 몇이야? x에 0 넣어주면 y절편 여기가 몇이야 얘들아? 3분의 12면 얘들아 봐봐, 여기가 4잖아. 4부터 3분의 10까지는 3분의 2만큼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수선 내리면 요 길이도 몇이야? 3분의 2가 되는 거 맞아? 맞아 얘들아? 그래서 뭐 당연히 뭐 3분의 10이니까 여기도 얘들아 3분의 10이기도 하겠지만은 괜찮아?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요 뭐 그 뭐시나 요 다각형 있지? 요 다 내가 지금 색칠한 다각형 이거 뭐 삼각형 두 개로 쪼개가지고 구할 수도 있고, 맞냐 얘들아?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구하면 너희가 이제 뭐 색깔을 뭐 요 길이가 얘들아 3분의 10이고 높이가 2고 2분의 1이니까 이 넓이는 몇이야? 3분의 10이고, 그 다음에 3분의 10에다가 높이가 몇이야? 4인데 2분의 1 곱하니까 3분의 20이잖아. 그럼 3분의 20에다 3분의 10 더하니까 3분의 30이지. 그러니까 몇 나와? 10 나오기도 하고. 직접 해봐야 돼 얘들아, 직접. 이런 것도 얘들아 있고. 근데 또 뭐 어떻게 풀 수도 있냐 하면은 나는 이번에는 얘들아 내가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이렇게 수선을 내려가지고 얘들아 이만큼을 잘라서 붙이면, 이만큼을 잘라서 붙이면 딱 여기까지 여기 이렇게 색칠이 되잖아. 그럼 전체적으로 이 넓이 구하는 거지. 전체적으로 빨간색 넓이를 구한 다음에 빨간색이 사다리 꼴이잖아. 거기서 요만큼 넓이만 뭐 해줄 수도 있어? 뭐 빼줄 수도 있고. 뭐 그거 뭐 빼는 것보단 아깝게도 편할 것 같기도 한데. 알겠니? 얘들아, 이 문제는 있잖아. 띄어가지고 오려 붙이는 문제 중에서 꽤 그래도 수준이 있고 괜찮은 문제야. 그러니까 조금 이건 관심을 좀 가져야 될 문제다. RPM의 시험 꼭에도 얘들아 이제 나오는 문제다. 그렇게 너희가 이제 생각해 주시면 돼.